네, 안녕하세요. 학습과학 전문가 김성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학학원이 우리 아이를 수포자로 만드는 세 가지 방법, 그 두 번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다 보셨죠? 지난 시간 영상에서는 수학학원에서 우리 아이를 혹은 여러분이 우리 아이를 수동적인 아이로, 규칙만 잘 지키는 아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숙제는 하지만 공부는 하지 않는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기에서 수학 공부 절대 불변의 원칙 첫 번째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못 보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그에 대한 두 번째로 수학학원이 우리 아이를 수포자로 만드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아이들은 현재 열심히 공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어느 수준까지는 오르다가 더 이상 오르지 않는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 아이가 생각보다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 남의 집 아이에 비하면 양 자체가 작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뭐 수포자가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은 둘째치고 일단 이 아이가 공부를 기존보다 더 많이 하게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따라서 어떤 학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오랫동안 붙잡아두고 아이에게 문제도 많이 풀리게 되고 공부도 많이 시키는 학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학원에 가기만 하면 우선 성적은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다 보면은 성적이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어느 지점에 탁 하고 걸려버릴 겁니다. 그때 무엇이 문제인지를 풀어보는 게 이번 시리즈 영상에서 밝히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서는 선생님은 굉장히 열심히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또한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내용도 아이는 잘 들었어요. 메모도 하고 중요한 것들은 별표를 치기도 하고 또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내용들은 선생님께 손을 들어서 질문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내용들은 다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배웠고 이해했으면 모두 다 알게 되었을까? 즉 이제 내 것으로 되었을까? 라고 생각해 본다면 여기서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바로 기존 수학교실의 한계 두 번째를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기존 수학교실의 한계 두 번째는 아이들은 배웠지만 모르는 것이 많고 놀랍게도 선생님들은 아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 아이들은 뭔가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모르는 것도 선생님에게 질문을 하고 또는 숙제도 가져가서 집에 가서 문제도 잘 풀어오기도 하고 했는데 결국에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없을 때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치동에서 수학학원 원장으로 학원을 운영하고 있을 때 상담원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있었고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가 중학교 1학년 학생이었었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 정석을 다 풀었대요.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과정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진단검사를 봐서 이 아이의 수학 실력의 장점은 무엇이고 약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이 친구에게 꼭 맞는 수학교육 컨텐츠 프로그램을 짜주는 개별 맞춤 학습이었었거든요. 따라서 진단검사가 반드시 필요했겠죠. 시험을 봤습니다. 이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을 공부를 마쳤다고 해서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시험을 봤어요. 봤는데 100점 만점에 15점이 나온 거예요. 보통 한 번 공부를 했는데 아이가 어느 정도 가벼운 수준까지 따라왔다면 보통의 40점 정도는 나오는 난이도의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내용을 문제집을 두 번 정도 반복해서 풀어서 내용을 충분히 잘 숙지했다면 충분히 7, 80점은 나오는 비교적 어렵지 않은 시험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15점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예전에 분명히 공부는 했지만 지금 이 친구가 풀 수 있는 고등학교 1학년 수학 문제는 거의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친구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을 다시 처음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참고로 저는 지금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진 않습니다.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야지 이 친구에게 프로그램을 짜줄 텐데, 그렇다면 이 친구의 강점도 찾아봐야 되잖아요. 지금 파악한 건 뭐예요? 약점만 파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모르는 게 뭔지 사실 다 모르죠. 어떤 것들은 잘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 중학교 3학년 1학기 과정을 가지고 진단검사를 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아이가 40점밖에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즉 이 친구는 중학교 3학년 수학 내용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고등학교 과정을 거의 3개월 동안 공부를 했던 거죠. 아이들이 초등학교 2학년 때 구구단을 배우게 되죠. 구구단을 배우게 된 다음에 드디어 12 곱하기 3 이런 것들을 계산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12 곱하기 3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구단을 외우고 있어야 될 겁니다. 그렇겠죠? 12 곱하기 3, 즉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배우게 돼요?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그 다음에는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그 다음에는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이런 식으로 수학 교과 과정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위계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앞에 있는 내용을 모르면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을 제대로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마찬가지로 중학교 3학년 수학이랑 고등학교 1학년 수학도 중학교 3학년 수학이 잘 완성이 되어 있어야지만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배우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1학년 수학은 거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없다라는 걸 확인했으니까 중학교 3학년 수학을 봤는데 중학교 3학년 수학 내용도 아이들이 기억하고 있는 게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 친구는 중학교 3학년 수업을 다시 한번 심화 과정으로 가는 것부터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아이들은 배웠지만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선생님은 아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모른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선생님들은 진도를 나가기가 바쁩니다. 보통 학원에서 진도를 잘 나가지 않으면 엄마들이 불만을 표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학원장님들은 선생님들에게 진도 늦춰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푸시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선생님들이 오늘 나가야 될 진도를 나가느라고 아이들이 어떤 내용들을 잘 알고 어떤 내용들을 잘 모르는지 꼼꼼하게 살펴볼 시간이 물리적으로 많이 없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수학학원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나라 수학학원 중에서 일부 수학학원이 아이들이 어떤 것들을 배우고 잘 익히고 나가고 있는지 혹은 놓치는 게 없는지, 소위 말해서 구멍이 생기고 있지는 않은지를 잘 살펴보지 못한다라는 게 기존 수학교실의 두 번째 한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배웠지만 모르는 것이 많은 교실이에요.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 내용에 대해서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처음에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기존 수학교실의 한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혹은 수학학원이 우리 아이를 수포자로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로부터 도출한 수학공부 절대 불변의 원칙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런 내용들이 완전 새로운 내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수학 공부의 본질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들을 실제 우리 아이가 수학 공부를 하는 책상 위에서 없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아이가 뭔가를 배우고 그 뒤에 가서 지금 잊어버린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첫 번째, 아이가 정말 공부가 처음에는 잘 됐을까라는 걸 처음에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알고 있다면 지금 알고 있는 것을 나중에도 알고 있을까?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상시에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겁니다. 어머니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도 함께 모니터링을 해야 될 거예요. 바로 이게 우리가 성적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메타인지 능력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아이가 어떤 내용을 배우고 이 내용을 잠시 뒤에 까먹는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어요. 따라서 까먹는 게 알고 있었다가 까먹었는지 혹은 처음부터 공부가 안 되었는지 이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늘 공부를 한 다음에 이 친구가 공부가 잘 됐는지 오늘 당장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필요할 거고요. 만약에 오늘은 잘 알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이 됐다면 다음 시간에 까먹지는 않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르는 사람이 없고 하지만 대부분의 교실에도 없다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에요. 에빙하우스라는 학자는 최초로 학습과 관련된 과학적인 실험을 진행해서 이 사람이 학습과학이라는 학문 분야의 창시자로 손꼽히는 학자이기도 합니다. 1885년도에 에빙하우스가 당시에 발표했던 기억에 관하여라는 논문에서 본인이 피험자가 돼서 3년 동안 외운 다음에 1시간 뒤에 시험을 보기도 하고 2시간 뒤에 시험을 보기도 하고 하루 뒤에 시험을 보기도 하고 이 과정들을 거의 3년간에 걸쳐서 무한히 반복을 했습니다. 그 결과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는 시간이 1시간만 지나도 배운 내용의 54%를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잊어버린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배우고 나서 복습을 하지 않으면 일주일이 지났을 때 배운 내용의 약 20 몇 퍼센트 정도만 기억하고 나머지 거의 80% 가까운 내용들은 다 잊어먹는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 우리 아이의 책상에는 없다라는 사실. 이게 기존 수학교실의 문제이자 우리 아이의 성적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바로 여기서 수학 공부 절대 불변 원칙 두 가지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철저한 누적 복습, 그리고 철저한 학습 이력 관리가 될 건데요. 철저한 누적 복습이라고 하는 건 오늘 배운 내용을 오늘 저녁에 가서 혹은 다음 수업 시간 시작하기 전에, 다음 수업 시간 마친 다음에, 그리고 이번 주말에 어찌됐건 누적 복습이라고 하는 건 한 번만 복습을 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여러 차례 나눠서 복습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누적 복습이 중요하다. 그런 누적 복습 주기들은 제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여러 블로거들이라든지 혹은 다른 유튜버들이 충분히 많은 설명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누적 복습 주기를 5분 누적 복습이라고 해서 별도의 어떤 학습 방법들을 개발한 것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이 내용은 오늘 컨텐츠에선 다루지 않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철저한 학습 이력 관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력서를 제출하잖아요. 어떤 회사에 취업할 때 이력서라고 하는 건 내가 그동안 어떤 일을 했었는지, 어떤 자격증을 받았고 뭐 이런 것들을 쭉 기록해 놓은 어떤 서류가 될 거 아닙니까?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남게 되는 학습 이력들, 학습과 관련된 다양한 흔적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프린트는 풀어서 100점을 맞았고 어떤 프린트는 풀었는데 80점을 맞았고, 이런 것들을 잘 보관을 해둔 상태에서 아이가 어떤 것들은 잘하고 못하는지를 나중에 필요할 때 살펴볼 수 있는 이런 자료로 활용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 프린트 한 장도 절대로 휴지통에 꼬깃꼬깃해서 버리는 게 아니라 클리어 파일이라든지 어딘가에 잘 보관을 해둬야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이 향후에 우리 아이의 수학 성적을 높여주는 아주 보물과 같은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학학원이 우리 아이를 수포자로 만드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를 살펴봤고요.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수학공부 절대 불변의 원칙 그 두 번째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를 수포자로 만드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그리고 수학공부 절대 불변의 원칙 세 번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